미술협회도 잘 정리가 되는 것 같고, 분명히 봄은 온 것 같은데 봄이 안 온 것처럼 뭔가 뒷맛이 씁쓸한 그런 계절이에요. 오늘 신춘 우수작가 초대전 여러분들 멀리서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우선 오신 분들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색미술협회 황순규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국미술문화포럼 이병국 대표님, 네, 예, 감사합니다. 한국문화융합포럼의 양성모 대표, 네, 예, 감사합니다. 한국미술비전25 황대성 대표님, 예, 자리해 주셨어요. 이분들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세 분들은 이번 한국미술협회 이사장 후보로 열심히 맹렬히 뛰고 있는 분인데, 이따가 세 분이 짜란히 서 있네요. 아주 잘생기고 멋있고 한국미술협회를 잘 이끌어갈 사람들로 보여요. 누가 되든 이따 인사말 좀 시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미술협회 이종순 고문님, 금방 가셨나? 최영신 고문님 또 가셨어요? 오. 강한춘 고문님 또 가셨고, 예, 예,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신재광 고문님, 예, 예. 이길순 고문님 자리해 주셨, 이길순 고문님, 아, 가셨어요. 네, 네, 네. 한국미술협회 동대문 지부장 이왕호 지부장님, 예, 자리해 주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인사동 사람들 김용모 대표님, 예, 고맙습니다. 소품미술대전 문홍수 대표님, 예, 감사합니다. 예. 더아트의 지아트의 고완석 대표님, 아, 네, 예, 고맙습니다. 박문규 전통명장님, 예, 자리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정자 명장님, 예, 고맙습니다. 아, 정현숙 명장님, 예. 김복희 명장님, 예, 감사합니다. 석정선 명장님, 윤태성 명장님, 예, 자리해 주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저희 옆에 이은정 상임고문님, 예, 자리해 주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본협회 홍인선 자문위원장님, 예, 자리해 주셨네요. 예, 감사합니다. 본협회 김상실 상임이사님, 예, 감사합니다. 장락회 안승환 대표님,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예, 본협회 김연한 이사님, 예, 감사합니다. 임기자 중앙이사님, 예, 고맙습니다. 예. 양재훈 중앙이사님, 예, 예, 고맙습니다. 이웅선 고문님, 예, 제가 한 사람 빼먹은 사람이 있어요. 우리 저 홍콩에서 날라오신 이현주 명장님, 예. 저 원래 스타는 맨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laughs> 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고요. 우선 우리 네, 황순규 녹색미술협회 황순규 회장님의 축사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상근 이사장님은 1년에 행사를 4번 해요. 그런데 저도 이 중앙간부로서 오늘은 이 330 우수 작가 초대전 꽃바람 향기전을 열고 있는데 아마 모든 장르에서 최우수 우리나라 최우수 작가들만 모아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박상근 이사장님은 대한민국에서 예술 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정말 큰 공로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비를 틀어가면서도 적자를 봐가면서도 이렇게 우리나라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시니까 정말 대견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하나하나 보면은 이 분야에서는 우리나라 최고의 작품이 아닌가 저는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 꽃바람들 또 300 초대전을 계속 발전시켜서 우리나라 실질적인 문화 융성에 기여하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주시고 우리 박성근 이사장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축사하실 분들이 참 많은데 축사하실 분보다는 이번에 한국미술협회 이사장을 선거가 있어요. 네, 그 네 후보, 지금 현재 4명의 후보가 나왔는데 4명의 후보가 다 오셨어요. 아까 세 분 소개해드렸는데 한 분 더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허필우 대표님, 예, 자리해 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 여기 서 있는 네 분이 지금 다 이번에 한국미술협회 이사장 후보로 선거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누구를 먼저 시킬까 생각을 하다가 순서대로 오시는 순서대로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시는 순서대로보다 연장자 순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우선 허필호 대표님이 맨 마지막에 오셨으니까 오셨지만 연장자 순으로 우리 인사 말씀 좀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허필호입니다. 여기 오니까 제가 친정에 온 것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제가 공예를 하니까 한국미협이사장 나오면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저는 정말 두 번에 걸쳐서 수백 번, 수천 번 들은 것 같습니다. 저희들 대학 다닌 시절에는 박정희 대통령 시대가 돼가지고 사실 부모님들이 미대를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대 유업과를 나왔고, 유업과를 나오다 보니까 도자기를 했고, 그래서 전공이 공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재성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전시의 제목이 한국전통예술협회에서 하는 봄의 꽃향기, 그리고 잠시만 제가 부제를 바람의 향기 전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들어와서 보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예를 제가 전 장르를 어느 정도는 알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그 보석 궁중채화는 제가 오늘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혹시 뭐 저는 서양화하고 있습니다만은 서양화 뭐 이렇게 서예하는 문인하는 분들하고 이렇게 차이를 둔다든지 공예를 하시는 분하고 이런 거는 없고요. 그냥 저희가 접하지를 좀 기회가 좀 적어서 그런 것이고, 그 예술 분야는 다 미술 쪽은 다 장르가 그 나름대로의 그 아름다운 가치를 가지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은 우리 협회 그 이사장으로 나오면서 이거는 좀 아까 허필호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그런 그 편견을 가지면 안 된다. 그런 말에는 제가 동의를 충분히 하고도 남습니다.
봄의 꽃 바람 향기전 전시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기 꾸준히 우리 한국의 전통 공예에 힘쓰고 계시는 우리 박상근 이사장님께서 그 열정 함께 하신 우리 또 초대 작가 또 우리 이사님들의 그 어떤 협조 이런 것들이 하나로 이루어져서 우리 한국의 전통의 맥을 이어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여러분들의 훌륭한 작품들 이렇게 전시를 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각도 창작 활동의 노력에 감동을 하게 됩니다. 또 이런 전시를 통해서 우리 전통 문화가 또 전통 예술이 살아 또 계승 발전돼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과거를 잊어버리고 현재와 미래만 충실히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과거에 대한 어떤 부분에 대해서 늘 과거가 있기에 또 현재가 있고 또 현재가 있기에 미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전통 공예 하시는 여러분들의 모든 그 뜨거운 열정들 응원을 드립니다. 또 다시 한번 전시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전시회 수고하신 우리 박상근 이사장님과 이 운영인 여러분 노고에 감사를 드리고요. 이렇게 훌륭한 작품을 출품하신 모든 선생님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매년 하는 전시인데 매년 새롭고 또 이렇게 희망차게 보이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매년 이렇게 준비하신 전통 미술문화진흥협회 박상근 이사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직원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는데요. 다음부터는요, 저도 좀 말 좀 길게 하게 가나다순으로 해주세요. 나이순으로 하지 마시고. 좋은 말씀들은 자기들이 다 하고 나만 뭐 언제 얘기를 하겠어요. 나도 가나다순으로 내가 제일 앞이요. 네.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여기 오신 선생님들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에 맞춰서 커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테이프 커팅 하겠습니다. 5, 4, 3, 2, 1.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저희 2025년 봄의 꽃바람 향기전 오픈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늘 건강과 평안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한국전통문화예술진흥협회에서 매년 진행하는 봄바람 그 향기전인데요. 제가 여기에 상임이사로 재직하고 있어서 저 특별 혜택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부스전 같이 <laughs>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장님께서 제가 이 개발한 이 작품들이 너무 좋다고 저를 초청해가지고 전시를 이렇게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제 이 전시는 지난번에 이어서 제2의 이제 보석 궁중채화전입니다.
이 보석 궁중채화전은 궁중채화라는 것이 이제 궁궐에서 애교 사절단이 오거나 큰 잔치가 벌어질 때 이제 그 치장을 할 때 종이나 비단을 염색해 가지고 꽃을 만들어서 치장을 해야 된 그 예술 분야를 궁중채화라고 하죠. 근데 그 궁중채화가 근래에는 생화가 너무 좋은 꽃이 많이 개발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맥이 좀 많이 사라져가고 있는데 그 맥을 제가 복고창신해서 그러니까 옛 것을 다시 찾아서 새롭게 보석으로 재탄생시킨, 그래서 영원히 지지 않는 꽃으로 보석으로 보석 궁중채화를 만들어서 지금 그 선을 보이고 있는 전시입니다. 이 작품은 그야말로 이제 궁중채화에도 보면 이런 계목에다가 꽃을 이렇게 입혀서 작품을 만드는데, 그게 뭐냐면 죽은 계목에 이제 꽃 새로운 생명을 넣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이 작품도 지금 이게 인조 진주로 꽃을 만들어서 매화나무를 형상해서 이제 작품화 시킨 그런 작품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것은 일반적인 이런 그 작품 그 공법이 아니고 이 공예 기법은 제가 지금부터 23년 전에 제가 우연한 기회에 이제 창업 교육을 하면서 이 기술을, 이 공예 기법을 처음으로 이제 발견해 가지고 이것을 계속 20여 년 넘게 이것을 개발하고 승화시켜서 여러 작품들에 적용시킨 이 기법입니다. 이것을 이제 제가 이름하여 이것을 남송 제 호를 따서 남송 보석공예 기법. 그래서 여기 지금 전시되고 있는 작품들은 보석 궁중채화 기법, 보석 궁중채화 이렇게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재는 이것은 이제 매화의 주제고, 이쪽에 보시면 이 꽃의 형태가 진달래꽃 형태의 가지들이 진달래 꽃을 형상화해서 작품화해 놓은 것이고요. 이 받침대가 이쪽에 이제 주제는 강가에, 그 다음에 산에 오랜 세월 동안 풍파에 씻겨서 속심만 남은 아주 그런 나무들을 갖다가 제가 이제 가공해서 이제 만든 건데, 이런 돌은 제가 강가에 바닷가에 돌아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돌을 주워다가 이걸 작품으로 승화시킨 그런 받침대가 되겠습니다.
예, 이쪽.